1렙 때 먹지냐? 1렙 때 Q 찍을까?
형 지금 방송 중이니까 어, 욕하면 안 돼?
어. 방송에?
어.
어, 진짜? 유튜버?
아, 그거 아니라 친구랑 이제 같이 롤 그거 하고 찍으려고 했는데 이제 트위치랑 이런 거 다 세팅해놨어, OBS랑.
링크만 좀 주라. 어.
그래서 그래서 애가 말하길 이제 먼저 너가 유튜브를 키우고 아무 영상이나 막 올린 다음에 유튜브를 키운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트위치를 키면 시청자가 어느 정도 올 거래.
오, 어. 어. 아. 음.
그래가지고 일단 링크?
링크 줘봐.
이따가 게임 끝나고 줄게.
아, 그래? 내 목소리도 들리는 거네, 이제?
형 목소리도 들리는 거야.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아, 근데 지금 안 들려.
아, 세트 1을 찍을까?
우린 여길 지켜야만
E냐, Q냐, 그게 문제인데.
유일한 살 길이니까.
이거 벌써부터 상대 팀 오니까 우리 말파이트 존나 처맞을 거 각오하고 하는 거거든.
음. 세트 재밌나? 이번 판하고 재밌으면 좀 나중에 한번 들고 가야겠다.
아, 근데 bottom은 이겼어. 이유가 뭔지 알아?
왜?
IG 시너지를 맞췄거든.
어. 알았다.
아, 뭐야 그 반응?
Q 찍었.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뭐야, Q 찍었는데 이래 느려? 얼마나 느린 거야, 평소에, 이 새끼?
이속 나와 있잖아.
너무 느려.
형이 암살자 챔프만 하다 보니까 그렇지.
아, 나 뚜벅이 챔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딱 들켰쥬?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아, 이거 방송감 아니라고 아직 올리는 거 좀 걸린다고.
아, 나중에 편집해서 해?
편집해서 하지. 아이, 친구가 구독자 100명 넘으면 그때부터 편집해준대. 공짜로. 일단 영상만 올려놓고. 근데 상대 알리스타여가지고 존나 위험하긴 하다.
와, 이게 맞아? 뭐, 뭐야, 평타 좀, 와, 평타 겁나 세구나. 와, 이게 사람 평타야?
아,
제 세트는 사람이 아니긴 해.
이 아름다운 도시는 내가 지켜낼 거다.
아, 잠깐만.
아, 씨바. 실수했다.
아, 몰랐다. 와, 킬각 잡힐 뻔했어.
난
피해물인가?
내가 너를 바꾸고 말겠어.
아, 리스타에서 좀 무섭네? 뭐야?
어쩌나 좀 더 보고 싶어져.
잠깐만. 아, 잘한다, 이 녀석. 와, 근데 잠깐만. 프리시즌인데 부캐가 이렇게 많아? 아니, 진짜 미안. 내가 잘해볼게. 와, 이거는 이렇게 될 리가 없는데. 일단, 오른쪽 더 빠르며.
우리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주먹 속도를 이런 식으로. 나이스.
용서는 어려워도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베인 CS 잘 먹는데? 나를 상대로 3개밖에 차이 안 나다니.
아, 나 Q 쓰면 공속이 겁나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몇 방만.
어. 그러니까 한 방 한 방이 존나 센 거야, 세트는.
그니까 난 몰랐네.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걔는 사실상 원딜이야. 평타가 존나. <gasps> 네이스 뭐냐고 믿고 있었다구 젠장. 뭐임? 어이가 없네 이지랄. 응, 솔킬 따인 거야 등신 같은 년아.
욕하시면 안 돼요. 저 방송 중.
아, 맞다.
오래
<laughs>
뭐 일일 정글이네? 알았냐? 돌풍.
아, 왜 자꾸 CS 치지? 짜증나게.
도와줘서 고마워. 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의
뭐야 이 개쓰레기.
여기 마음에 드는데 그냥 남을까? 공허의 첫 번째 규칙.
아, 씨발 풀 뺐어.
꺼지라고.
딱 좋은
씨발, 좆같은 사기챔.
녀석들의 약점을 노려.
야, 민도가.
왜? 왜? 아, 맞다. 오디오 비면 안 돼. 오디오 비면 안 돼.
오디오 비면 안 돼? 알지, 알지. 미드 커버 좀 하세요, 누누님.
시작일 뿐.
아, 달다. 쉽네. 역시 시즌 3?
아, 라칸
시즌 3 챌린저 4tier 배재경 딱 보여주죠? 요 정도?
뭐라고?
뭐라고? 뭐?
지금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잘한다.
욱.
욱! 너무 쉽네요, 게임이. 아, 진짜 상대가 누가 오던 어떤 챔프를 하던 저는 엄청납니다, 그냥. 자.
힘든 스스로 올게.
미아핑 못 찍어줬다. 야다. 아, Q가 평캔이 되는구나.
분노는 버려라. 아무 짝에도 쓸모.
사실 이 말 들으려고 한 거임.
무섭다, 진짜로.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
아, 꼬우면 니도 도구하세요.
왜 이렇게 찡찡대?
누구?
Top.
원래 top은 형이 말했잖아 그때.
변화하는 세상 우린
top은 자존심도 없어요? <laughs> 이지랄. <laughs> 그때 그거 듣고 존나 웃겼는데.
진짜. Top은 진짜 자존심이 없지. 어?
야수에게 먹이를 주던 게
와! 아, 쓸걸.
아니, 뭐 하세요 지금? 왜 따이세요?
와, 이 새끼. 와, 알파 이 새끼 진짜 못한다. 이 녀석. 이 녀석, 나이스.
<laughs>
이 녀석 괜찮다, 이 녀석.
아, 존나 웃기네.
나이스. 아, CS 괜찮은데?
자, 여러분, 이렇게 압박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이사를 라인전 이긴다. 내가 널 패버리겠다. 이런 마인드로 이 개새끼? CS를 먹을래요?
근데 혹시 실버 아니에요? <laughs> 실버에서 강의 영상을 하시네.
아, 네, 닥치세요.
독특한 분이시네.
사냥을
자, 카이사 장인의 이제 라인전.
과일 때문은 아니겠어.
아니, 이거 이상해.
W를 절대 poking하시면 안 돼요. W poking한 순간 그대의 티어가 보입니다.
와,
길이, 정조준, 발사.
이렇게 하면 기분이 나쁘죠?
녀석들이
카이사는 어거지로라도 딜을 하면 되는 챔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카이사를 하실 때 그냥 어거지로 하시면 됩니다.
나락을 선사하지.
나이스하지 않죠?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안 돼. 공허 그 사실이다.
얘 뭐하지?
이러면 이제 서포터에 쳐도 되는데 우리 서포터는 문제가 생겼네요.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사람을
이런 하자 있는 서폿은 원래 바로 욕을 박아줘야 되는데, 아, 이거 미드가 벌써 3번이나 뒤졌죠. 게임 터졌어요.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라지지.
아, 존나 웃기네.
형 안 보여? 어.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야.
이렐리아 bottom. 빼야 돼.
쭉 뺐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나 피가 없긴 해. 나 피가 없어, 형.
내가
어, 미친.
어. 천천히 해봐, 해봐, 해봐.
이렐리아 5stack이야? 이렐 먼저? 형? 이렐 먼저 보라니까?
얘를 먼저 본 거예요.
아, 형 져주지.
어, 뭐야, 니 살아있었네? 아, 죽은 거 라칸이구나.
아, 형 존나 저 열심히 했어요.
지금 뭔데 트리플 킬인데? 아니, 뭔데 트리플 킬이야?
아, 내가 너무 잘하니까. 이게 나야.
아, 역시. 이렇게 진진데, 뭔가 팀에서.
여러분이 맞아 끌려주지.
와, 나 파밍만 했는데 보여? 이게 나야. 어, 섹시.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난 공허에서 살아남았어. 죽음을 허락하지 않았지. 그게 내 운명이라고 인정해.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아니, 뭐해. 왜 따요? 이러면 안 돼.
어, 제발, 버섯.
이 아름다운 곳을 내가 지켜낼 거야.
전령을 쳐야 되는데.
싸움 아니면 도피라고?
아니,
우와, 제발.
더 이상 도망치지.
어, 제발 플래시 없기를, 제발 플래시 없기를. 나이스. 미드 없다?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
아, 정글 차이.
눈은 존나 잘 컸다.
그런 건 내 알 바 아니죠?
그렇죠.
어이?
공원은 정해진 장소가 아니야.
카이사 큐시나 됐다.
욕 먹고 있을 텐데?
갈까? 오케이, 확인. 얼라리? 형, 나 궁이 없어.
이거 알리 잡자. 간다, 베인 간다, 베인 간다.
어?
궁 쓰러. 궁 있나, 얘?
궁 있어?
어.
아, 형?
<laughs> 진짜 미안. 아, W가 쿨이어서 이거 그것도 못 썼어. 아, 쏘리. 이거 내가 못했다.
아, 나무잖아.
아씨, 또 AD 가야겠네, 이러면.
3500판 티모라고? 그게 되긴 해?
우리 영역에서
근데 티모 숙련도 지리긴 했어, 형. 한 와볼래? 딱 오면 따는데.
무조건 간다.
아이, 씨발, 선고 빠졌어.
좀 멀어. 말파가 먼저 간다.
다른 거야.
5인갱, 5인갱. 5인이 <laughs> 5명이서 알리 잡는 거야? 포탑 먼저.
헤헤헤. 이게 나야.
얼럽쇼?
딱 아쉽던 거였는데.
에, oh, shit. 죽나요? 죽었다. 나이스. 아, 너무 달아.
삶은 다시 시작될
불클?
용서는 어려운 법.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 구독자들 다 나갈.
아, 맞다. 아, 그거.
공허가 날 먹어치우진 않겠지만 서두르지 않으면 다른 이들을 구할 수
형 왜 인생 쉽게 살려 하세요? 공부해서 사법고시 치시고 힘들게 사세요. 아시겠어요?
제가 사법고시 쳐야 된다고요? 왜 이렇게 끔찍한 소리를 하시죠? 바론이 30초 남았고요. 못하고요.
마음에 드는데? 괜찮을까?
뭐야? 이게 왜 죽지? 나 뭐 했냐 방금? 나 방금 뭐 한 거야?
이거 근데 mid carry 인정?
인정. 사이리 방금 잘했어. 용이나 봅시다.
난 더 강해졌어.
저 새끼 멘탈 나갔다.
내면.
형건 없어요.
mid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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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여기 mid 님 여기 mid. 진정 진정 여기 mid.
근데 진짜 뚜벅이긴 하다.
근데 붙으면 세. 그래서 붙으면 세잖아.
얘 붙으면 많이 세, 근데.
어, 붙으면 많이 세.
언제 오른손이 나가는 거지?
나 형한테 붙을게.
아. 아니, 잠깐만.
나이스. 아, 까비.
이거, 뭐냐, 얘 궁 키고냐? 이거 해볼래? 봐봐, 나 개쩐다 볼래?
나 풀 스펠.
이거 있다. 뭐야, 나 궁 왜 안 써지냐? 오, 파이팅. 오! 와, 큐딜 봐라. 아니, 이거 돌풍 세트 개쩌는데?
이게 나야. 아, 근데 형 왜 궁 안 씀? 뭐 하잔 거야, 이건?
왜?
왜 궁을 안 써?
못 썼어. 아니, 썼는데 안 써지던데? <laughs> 모르겠어, 나도. 썼는데 안 써졌어. 그뿐이야. 거든? 안 써졌어. 그게 다야? 이해했지?
아, 근데 뭐 게임 이겼으니까.
와, 유일하게 세트는 1렙 때 QWE 중에 골라 찍을 수 있는 그런 애네.
살고자 하는 의지는
아, 형님, 이거 제 레드인데.
이 새끼 싸가지가 없구만. 위아래가 없네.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이거 제가 먹어야 되는데.
알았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하실래요?
어잉?
아, 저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어. 할래?
아!
이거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생각보다 짧구나. 나 이거, 야, 쩌는 거 보여줄게. 개 쩐다니까?
형 여기 뭐 있어요 아까.
뭐 있었다고? 있나? 없는데?
아까 뭐 와드 같은 거 보였는데. 빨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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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거기 궁으로 탈 수 있어.
어? 아, 이거 하면서 플래시가 안 써지네? 오케이. 실험 끝냈음.
실험 끝. 자, 이제 궁 받겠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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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뒤에 이렐인데 일단 밀자. 새끼들, 새끼들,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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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어, 뭐야? 어, 이거 하자. 어이. 아, 존나 도망가.
형 CC 걸면 내가 바로 타줄게.
에이?
아유, 컨트롤 6가 안 눌려. 이게 나야.
캐리어.
뭐 미드 세트 인정. 초반엔 좀 불안하다가 왜 갑자기 잘하냐?
조용 좀 해주세요. 말씀이 너무 많으시.
아, 네.